사랑니는 언제 뽑아야 할까요? 사랑니는 꼭 뽑아야 할까요? 치과 의사가 된 이후로 주변 분들에게 많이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치과 의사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잘 몰랐습니다. 어, 사랑니가 이렇게 무서운 것인지. 단연컨대 사랑니는 시한폭탄 같은 것입니다. 어렸을 때나 나이가 들었을 때 모두 사랑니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나는 사랑니랑 상관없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실제로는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의 분들이 사랑니 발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랑니를 왜 지금 당장 뽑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어, 사랑니를 뽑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안녕하세요. 어, 치과 알려주는 남자 정남호입니다. 오늘은 사랑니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랑니를 혹시 뽑아야 한다는 얘기를 들으셨나요? 사랑니 때문에 여러분은 다른 치아도 잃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지금 당장 치과에 가셔서 사랑니를 뽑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사랑니를 가장 쉽게 뽑을 수 있는 건 바로 지금 나이가 제일 어릴 때이기 때문입니다. 어, 사랑니는 다양한 형태로 자라나는데요. 오늘은 사랑니를 뽑아야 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떤 경우에 사랑니 발치가 어려워지는지, 내 사랑니가 뽑기 쉬운 사랑니인지 어려운 사랑니인지 감별하는 법 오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사랑니는 언제 뽑아야 할까요? 사랑니는 꼭 뽑아야 할까요? 치과 의사가 된 이후로 주변 분들에게 많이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치과 의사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잘 몰랐습니다. 어, 사랑니가 이렇게 무서운 것인지. 단연컨대 사랑니는 시한폭탄 같은 것입니다. 어렸을 때나 나이가 들었을 때 모두 사랑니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나는 사랑니랑 상관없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실제로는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의 분들이 사랑니 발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랑니를 왜 지금 당장 뽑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어, 사랑니를 뽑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나이입니다. 나이가 어릴수록 사랑니는 쉽게 뽑히고 뽑고 나서도 통증이 적습니다. 나이가 있을수록 사랑니는 뽑는 것이 어렵고 뽑고 나서도 통증이 몇 배는 됩니다. 어릴 때 뽑으면 나이가 들어서 사랑니 때문에 고생할 일이 없지만 어릴 때 뽑지 않으면 어릴 때도 사랑니 때문에 고생할 수 있고 나이가 들어서도 사랑니 때문에 고생할 수 있습니다. 사랑니를 뽑는 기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랑니를 뽑아야 하는 경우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어, 사랑니는 잇몸뼈 밖으로 조금이라도 나와 있다면 무조건 뽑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잇몸뼈 밖으로 나와 있다는 것인데요. 이는 너무 깊숙이 있는 사랑니, 뼈 안에 있는 사랑니는 꼭 뽑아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잇몸 밖으로 조금이라도 나와 있는 사랑니라면 무조건 뽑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 뽑으시기 바랍니다. 어, 잇몸 밖으로 나와 있어도 특별한 경우에는 뽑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그 특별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어, 사랑니가 위아래 둘 다 똑바로 나와 있고 내가 이 사랑니를 평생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구강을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는 자신이 있는 경우, 두 번째는 다양한 이유로 인해 어금니의 개수가 부족해서 사랑니가 씹는 데 도움을 주는 경우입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사랑니 발치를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잇몸 밖으로 조금이라도 나와 있는 사랑니를 뽑아야 하는 이유는 관리가 잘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음식물이 사랑니와 잇몸 사이 또는 사랑니와 그 앞에 치아 사이에 많이 끼게 되고 이 음식물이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어, 자기도 모르게 음식물 잔사가 미세하게 남아있게 되고 이는 주변의 잇몸을 붓게 하고 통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어, 사실 이런 통증은 큰 문제는 아니에요. 어, 더 큰 문제는 사랑니 때문에 그 앞에 치아의 뿌리 쪽에 충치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니 쪽에 음식물 잔사가 쌓여서 그 앞에 치아에 충치가 생기는 경우는 그 앞 치아의 뿌리 쪽부터 썩게 되는데요. 보통은 잇몸 안쪽으로 충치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를 치료하는 것은 정말 어렵거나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어, 즉 사랑니 때문에 사랑니 앞에 치아를 발치하게 되는 상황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는데요. 어, 위 사진을 보시면 사랑니가 누워있고 그 앞 치아의 뿌리 쪽에 검은 구멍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잇몸 안쪽으로 썩었고 사실상 뿌리의 많은 부분이 이미 손상이 됐기 때문에 이 치아를 살리는 것은 어렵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 환자분은 결국 사랑니 발치를 하고 그 앞에 치아까지 발치를 하게 됐는데요. 임플란트를 하기에는 어린 나이셨기 때문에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이런 일들은 사실 어린 환자분들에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임플란트를 해드렸던 다른 비슷한 경우의 환자분이신데요. 어, 이분은 오십 대 남자분이셨습니다. 어, 사랑니는 나이를 불문하고 환자분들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사랑니는 어릴 때 웬만하면 뽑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니는 형태에 따라서 뽑는 난이도가 다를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사랑니를 뽑아주지 않는 치과가 정말 많습니다. 사랑니를 뽑기 싫어하는 치과가 많은 것에 대해서 솔직히 내부 고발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치과에서 사랑니를 뽑지 않는 이유로 첫 번째는 사랑니를 뽑는 난이도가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인데요. 여러분은 사랑니가 너무 아파서 동네에 있는 치과에 가보면 여러 이유로 안 뽑아도 된다고 말하거나 상급 병원으로 의뢰하는 경우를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아까 대부분의 잇몸 밖으로 나온 사랑니는 발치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특히 통증이 있으시다면 이건 무조건 뽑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사랑니를 뽑지 않는 치과가 많은 이유는 발치의 위험성이나 난이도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발치를 하고 받는 비용이 크지 않다는 것도 있는데요. 미국에서는 사랑니 발치 비용이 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반면에 한국에서는 아무리 어려운 사랑니 발치를 해도 환자분들이 내는 돈이 오만 원 안팎입니다. 수술의 위험성에 비해서 그 가치가 저평가된 것은 사실입니다. 즉 사랑니 발치할 시간에 다른 치료를 하는 것이 돈이 더 되기 때문에 많은 치과에서 사랑니를 뽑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랑니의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쉬운 편이라면 많은 치과에서 너도 나도 뽑는다고 할 것이고, 사랑니의 난이도가 어려운 케이스의 환자분이시라면 아마 사랑니를 뽑기 위해서 여러 병원을 다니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럼 어떤 사랑니가 어려운 사랑니일까요? 오늘은 사랑니 발치의 난이도를 결정하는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사랑니 난이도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는 바로 나이입니다. 어, 사랑니를 뽑기 가장 좋을 때는 이십 대 초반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이가 많을수록 사랑니 주변의 뼈가 단단하게 굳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랑니는 어린 시절에 뼈가 덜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적으로 뽑기 쉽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뼈의 밀도가 높아지고 탄력성이 떨어져서 사랑니 발치가 더 어려워지는데요. 이는 사랑니 뿌리와 주변 뼈 사이에 유착이 발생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어, 따라서 사랑니 주변에 추가적으로 뼈를 삭제하는 경우가 많고, 이는 사랑니 발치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이렇게 사랑니 주변 뼈가 단단해지는 현상은 삼십 대부터 일어나니까 되도록 이십 대에 뽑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사랑니의 난이도를 결정하는 요소는 사랑니가 있는 위치와 방향입니다. 어, 사랑니에 따라 머리가 향하는 방향이 다르고 묻혀있는 깊이가 다른데요. 사랑니의 머리 부분은 다른 치아들과 비슷하게 똑바로 나와 있는 경우도 많지만 머리가 앞으로 누워있는 경우도 많고, 심지어는 뒤쪽이나 혀 또는 볼 쪽으로 향하는 경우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어, 혀나 볼 쪽으로 향하는 경우는 파노라마 엑스레이상으로 동그랗게 보이기도 하는데요. 사랑니가 나오는 방향에 따라서 사랑니를 뽑는 난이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른 조건이 같다면 사랑니는 더 누워있을수록 어려울 수 있고, 어, 방향이 뒤쪽으로 틀어진 경우에 더 뽑기 어렵습니다. 잇몸 밖으로 어느 정도 나와 있는 경우에도 어, 뒤쪽으로 기울어진 사랑니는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는 치아가 나와야 하는 방향에 걸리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치아 주변의 뼈를 더 삭제해야 하거나 치아를 분리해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 사랑니는 더 깊이 있을수록 발치하기가 힘듭니다. 이는 시야 확보와 기구의 사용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인데요. 어, 사랑니가 있는 아래턱 뼈를 하악골이라고 합니다. 이 하악골에서 턱과 연결된 이 기둥 부위를 ramus라고 하는데요. 이 사랑니가 더 깊게 위치한다는 이야기는 이 ramus에 사랑니가 가깝거나 또 다른 치아에 비해 하악골의 아래쪽에 사랑니가 있다는 이야기를 말합니다. 어, 사랑니가 깊이 위치한다면 발치 시에 시야와 기구 조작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난이도가 매우 올라갑니다. 세 번째로 사랑니 난이도를 결정하는 요소는 뿌리의 모양입니다. 어, 사랑니의 뿌리는 예측하기 힘들게 생겼는데요. 어, 보통 파노라마 엑스레이 상으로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발치를 하지만 막상 뽑아보면 엑스레이와 다른 경우도 많습니다. 어, 위쪽 사랑니는 보통 뿌리가 세 개인 경우가 많고 아래쪽 사랑니는 보통 뿌리가 두 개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세 개 또는 두 개가 되는 뿌리들이 어, 벌어져 있지 않고 한 곳으로 모이는 형태, 즉 콘 쉐입으로 생기면 정말 쉽게 뽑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뿌리가 서로 벌어져 있거나 서로 꼬여 있는 경우, 어, 뿌리가 휘어 있는 경우는 사랑니 발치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때로는 의도적으로 뿌리를 남겨두는 경우도 많은데요. 어, 부러진 뿌리를 무리해서 뽑는 것이 환자분들에게 더 위험하다고 판단이 될 때 간혹 사랑니의 뿌리를 남겨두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는 사실 여러 논문과 사람들의 경험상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랑니 주변의 아래쪽은 신경, 어, 위쪽은 상악동 같은 주요 구조물이 있기 때문에 이를 손상시키지 않고 안전하게 뽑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 때로는 사랑니 뿌리가 신경 주변을 감싸고 있는 경우도 많은데요. 사랑니 뿌리가 신경과 가깝거나 신경 주변을 감싸고 있는 경우에는 어, 보통 사랑니를 뽑는 난이도 자체가 올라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랑니가 발치가 되는 동안 신경이 조금 자극되는 일은 종종 있는데요. 이때 신경이 손상되거나 끊어지는 일은 거의 일어나진 않지만 어, 조금 눌리는 정도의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이는 보통 며칠간의 찌릿찌릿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적절한 약 처방을 동반한다면 대부분의 경우는 한 달 이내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으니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보통 사랑니 발치를 하다가 신경이 손상되는 일은 부러진 사랑니 뿌리를 무리하게 뽑기 위해 주변 뼈를 제거하다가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는 무리하게 부러진 뿌리를 뽑기보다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상악동과 매우 가까운 사랑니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무리하게 사랑니를 뽑다가 사랑니가 이 상악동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발생하곤 합니다. 이 상악동이라는 공간은 코랑도 연결된 정말 예민한 공간인데요. 어, 사랑니가 상악동 안으로 들어간다면 추가적인 수술을 통해 꺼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무리한 사랑니 발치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어, 모든 사랑니 발치는 환자의 안전을 우선으로 고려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사랑니 발치가 꼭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사랑니 발치 난이도가 올라가는 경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봤는데요. 오늘의 결론은 사랑니를 빨리 뽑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니는 언젠가는 뽑아야 하고, 오늘이 앞으로 살 날 중에 가장 젊은 날이기 때문에 오늘이 가장 사랑니를 뽑기에 좋은 날입니다. 사랑니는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난이도가 올라갈 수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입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사랑니가 잘 나오지 않고 뽑고 나서도 통증이 더 심합니다. 사랑니는 그 깊이와 방향에 따라 난이도가 달라질 수 있고 뿌리의 모양에 따라서 뽑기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자신의 사랑니 엑스레이 사진을 볼 기회가 있으시면 한번 그 난이도를 직접 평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저에게 알려주시면 한번 난이도를 평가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